자리에 앉아 마음을 가다듬고 성경책과 가정학습지를 준비하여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송도예수소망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유월 둘째 주 예배를 시작하려고 해요. 요즘 바깥의 날씨를 보니까 너무너무 태양이 뜨겁고 더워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친구들 집안에서 하루 종일 차가운 바람 쐬면서 누워만 있지 말고 조금씩 운동하면서 움직이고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기로 전도사님과 약속해요. 예를 들면 오늘 찬양 때 열심히 율동을 하는 것처럼 말이죠. 자, 전도사님이 이번 주부터는 온라인 예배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조금 더 소통을 해보려고 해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듣는 동안 전도사님께 어? 저건 도대체 왜 저러지? 이건 궁금하다 하고 질문하고 싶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모아서 글로 써보거나 아니면 엄마를 통해서 카톡으로 우리 담임선생님께 보내주면 전도사님이 그것을 가지고 그 다음 주 예배 때 우리 친구들과 함께 대답도 해주고 이야기도 나눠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드리면서 궁금한 것들 또 생각하는 것들 함께 적어보는 시간을 공과 공부 시간에 가지도록 해요. 그러면 오늘도 신령과 진정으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슝!
송도예수소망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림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날씨가 되게 많이 더워졌는데 이렇게 더워진 날씨 가운데에서도 우리 친구들 늘 건강하고 또 밝고 씩씩하게 잘 살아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오늘도 이렇게 예배하러 하나님 앞에 나온 친구들을 정말 환영하고 축복해요. 선생님이랑 같이 찬양하면서 오늘 예배 시작할게요. 우리 함께 너와 나의 모습이 같이 찬양하면서 예수님의 사랑과 축복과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길 원한다는 마음으로 같이 율동하면서 찬양할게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의 사랑과 축복과 은혜가 우리 친구들과 또 우리 친구들 가족들에게 함께하기를 바래요. 우리 이번에는 같이 하나님은 아시죠 찬양할 건데요. 어, 이 찬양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 그 마음을 우리 친구들 느낄 수 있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이 찬양 율동인 이 하트 쏘아올리는 율동으로 표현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트 쏘아올릴 수 있는 친구들은 최대한 높이 율동하면서 우리 같이 찬양할게요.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친구들 이렇게 높이 하트하트 쏘아 올렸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찬양을 들으시고 정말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어, 정말 가사대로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고 그리고 또 나의 마음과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낼 수 있는 우리 귀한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번에는 같이 예수님의 사랑 같이 찬양할 건데요. 우리 찬양하면서 정말 우리 친구들이 한 명 한 명이 어, 내가 예수님의 향기를 뿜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함께 찬양할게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같이 찬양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제 전도사님 통해서 하나님 말씀 들을 건데, 어, 함께 준비하는 마음으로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찬양할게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온 맘으로 예배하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나를 만나 주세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함께 따라하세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리에 앉아 마음을 가다듬고 입례송 부르심으로 예배의 자리로 더 깊이 나아가겠습니다. 씩 두 손을 모으고 씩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오늘의 대표 기도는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어린이들이 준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종이에 적어서 읽어내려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 성경에 있는 사도행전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신약성경 책 이백십이 쪽에 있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진짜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라고요 예요. 그러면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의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이방인들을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은 어찌하여 우리 조상들이나 우리나 모두 지을 수 없었던 짐을 이방인 신자들에게 지워서 하나님을 시험하려 하십니까? 우리는 그들과 마찬가지로 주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바나바와 바울이 예루살렘을 떠나 여러 나라를 다니며 이방인들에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한 일 차 전도여행 이야기를 들었어요. 오늘은 바울과 바나바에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지금부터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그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아주 아주 중요한 이야기니 집중해서 잘 들어봐요. 오늘의 이야기는 안디옥이라는 도시에서 벌어진 일이에요. 지난번 바울과 바나바의 설교를 듣고 안디옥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 너도 나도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 어? 그런데 안디옥 교회에서 어떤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어떤 소리일까요?
싸우는 소리인가 봐요. 쉿! 이들이 뭐라고 싸우고 있는지 한번 잘 들어볼까요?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할례를 받아야 해. 하나님이 율법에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래서 우리 모든 유대인들은 전부 다 할례를 받았잖아. 할례를 받은 사람만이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아니야. 분명 바울과 바나바 선생님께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했어. 우리는 이방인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처럼 꼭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된다고 했다고. 그런데 여기서 잠깐. 할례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 먼저 할례가 무엇인지 알아보아요. 할례란 유대인들, 즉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이 아주 옛날 옛날에 하나님과 한 약속이었어요. 남자아이들이 태어난 지 팔 일째가 되면 하나님 앞에 깨끗하고 정결하게 살겠다는 약속으로 몸의 어떤 한 중요한 부분을 살을 칼로 잘라내는 전통이었어요. 유대인들은 이 할례를 아주 아주 중요하고 신성한 의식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부정한 죄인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실제로 당시 이방인들 중에 할례를 받지 못했던 사람들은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성전 바깥 뒤뜰에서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할 만큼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예요. 이 일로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두 파로 갈렸어요. 할례를 꼭 받아야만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사람들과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나 차별 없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는 사람들이 서로 갈라져서 싸우기 시작했어요. 율법을 자신들의 목숨처럼 생각했던 사람들은 바울이 지나가는 길목에 기다렸다가 바울을 미워하여 거의 죽기 직전까지 돌을 던져 괴롭히기도 했어요. 이렇게 싸움이 점점 심각해지자 바나바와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로 돌아가 그곳에서 큰 회의를 열고 결정하기로 했어요.
드디어 예루살렘 성전에서 할례에 대한 회의가 열렸어요. 율법을 중요하게 여기는 바리새파 사람들이 화를 내며 말했어요. 이방인들에게 지금이라도 할례를 받으라고 하고 율법을 지키라고 명령합시다. 하지만 할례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할례를 받지 않아도 모두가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때 그곳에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나타났어요. 혹시 친구들 베드로의 이야기를 기억하나요? 베드로는 지난번에 로마 나라의 고넬료 장군과 그 가족들이 모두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들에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고 또 세례를 주어서 그들이 첫 이방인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했던 사람이었잖아요. 베드로가 사람들 앞에서 말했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방인들에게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이방인들에게도 똑같이 성령을 내려주셨고 그들도 깨끗하고 정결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방인과 우리 유대인을 차별하지 않으시는데 왜 여러분이 차별하라고 하십니까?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도 용기를 내서 말했어요. 맞아요. 저희가 여러 나라를 다니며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할례를 받지 않다 하더라도 모두가 예수님을 믿었고 성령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요. 그러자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술렁대기 시작했어요. 맞아. 하나님도 차별하지 않으시는데 우리가 이방인들에게 유대인의 율법을 다 지키라고 말할 순 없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가 나와서 최종 결정을 내렸어요. 야고보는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원래부터 모든 나라와 모든 사람들을 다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려는 이방인들을 괴롭게 하지 맙시다. 우리도 율법을 다 완벽하게 지키지 못하는데 이방인들에겐 율법을 완벽히 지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것은 따로 있습니다. 이방인들에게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들을 믿는 일과 생명을 해치고 피를 흘리게 하는 일은 절대 금지하라고 말합시다. 그것이 어떤 율법보다 가장 중요한 율법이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이방인 할례에 대한 커다랗고 긴 싸움이 끝나게 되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유대인의 율법을 강요하지 말자고 결론을 내렸기 때문이에요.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한 번 더 잘 알게 되었어요. 우리의 작은 생각과 작은 기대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은 사랑하셔, 하나님은 이런 사람은 싫어하셔 라고 다 판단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든 어떤 나라의 사람이든 어떤 전통을 가지고 있든 간에 상관없이 모두 똑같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차별 없이 하나님은 당신을 정말 많이 사랑하세요 라고 따뜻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오늘의 말씀을 기도로 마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가끔 중요하지 않은 일로 서로 싸우고 서로를 미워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때로는 무섭고 나쁜 말을 상대방에게 하기도 해요. 하지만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든 간에 상관없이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원하시잖아요. 나는 율법으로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크고 따뜻한 사랑을 모든 사람들에게 차별 없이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감사해요 주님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준비한 헌금을 드릴게요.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드린 헌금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다시 한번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 우리의 작은 마음을 모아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비록 헌금통에 직접 우리가 준비한 헌금을 넣은 것이 아니라 집에서 이렇게 드리지만 하나님이 이 마음 더욱 기뻐 받아 주실 줄을 믿어요. 이렇게 드리는 예배, 이렇게 드리는 헌금, 하나님 항상 기억해 주셨다가 하나님 더욱더 사랑해 주실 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친구들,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사도행전 이야기를 배우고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을 떠나신 후에 예수님의 이름을 누가 누가 널리 널리 열심히 알렸는지 그 이야기를 듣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언제나 어디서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널리 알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전도사님이 아까 예배 시작할 때 우리 친구들에게 내주었던 숙제 기억하죠? 우리 친구들 예배가 끝나고 공과 공부 시간 때 설교 말씀 중에 궁금했던 것들을 써보거나 부모님께 말씀드려서 꼭 전도사님에게 보내주면 전도사님이 그것을 가지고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말씀을 다음 주부터 꾸려나가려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음 주 예배 때 만나요. 안녕!